채민이의 컨셉은 뭔가요?
백설공주 드레스예요.
백설공주 드레스에 어린이가 할 수 있는 할로윈 메이크업. 눈 옆에다 호박을 붙여볼 거예요. 목이 엄청 길어요, 채민 목이.
클레버TV! 안녕! 클레버TV의 귀엽고 깜찍한 비타민 8살 황채민입니다. 와!
와, 안녕하세요, 수현양. 자, 오늘 우리 할로윈데이 메이크업 특집 방송입니다. 자, 오늘 우리 채민이의 컨셉은 뭔가요?
백설공주 드레스예요.
백설공주 드레스예요. 자, 백설공주 여러분들 독사가죠. 마녀의 독사를 먹고 쓰러지지만 우리 멋있는 왕자님이 지나가다가 발견해.
말 타고 지나가다가요.
어? 채민이가 쓰러졌네. 이렇게 이쁜 채민이가 쓰러져 있다고? 하면서 입에 살짝 입맞춤을 해줘서 깨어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나타났어요. 하지만 오늘은 이쁘게만 할 수 없어요. 왠지 알아요? 할로윈 특집이라서 우리가 조금 무서운 백설공주를 한번 메이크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무서운 건 없어요.
맞아요. 채민이가 아주 어려서 메이크업을 직접 못하고 우리가 스티커를 이용해서 한번 꾸며볼 거예요. 어린이가 할 수 있는 할로윈 메이크업. 자, 보여줄게요, 스티커.
이거는요, 판박인데요.
네.
진짜 무서워서요.
네.
못하겠고요.
아예 무서워요?
이런 거 무서워해서 무섭게 못하겠어요, 전혀.
아니, 근데 무섭게 해야 되는데 할로윈은? 못하겠어요, 전혀? 네.
이거 잡는 순간 벌벌 떨고 이거 하기로 했어요.
네. 네. 아, 그거를 붙이면 너무 손이 벌벌벌 떨린대요. 왜요? 무서워서요. 보여주세요. 뭐 할 건데? 뭐죠?
이거는 별.
아, 별을 붙일 거예요. 좋아요. 이 별을 한번 어디 붙일 거죠?
여기다 이렇게 붙이고.
아, 그럼 한번 붙여볼게요, 여러분들. 스티커는 여러분들 풀로 붙이시면 안 돼요.
이렇게.
뭐 밥알, 풀 이런 거 이용하지 마세요. 자, 뭘로 한다?
물!
물! 네, 이제 물을 붙여볼게요. 찹찹찹, 물 찹찹찹 붙여요. 찹찹찹, 소리 내세요. 찹찹찹.
차차차! 차차. 됐나? 어떻게?
와!
찍혔어요. 안 돼, 찍혔어!
아, 뜯겼어요. 실패했어요. 근데 그게 더 무서운 것 같아요. 그쵸? 별이 저렇게 살짝 반이 찢겨나갔어요. 왜?
근데 이렇게도 예쁜데?
무서워. 예쁘긴 해요. 그냥 다른 스티커 어떤 거 붙여볼 건가요?
짠!
와! 그 중에서 어떤 거예요?
이거 호박을 붙여볼게요.
호박을 한번 보여주고 붙일까요? 아, 저 호박을 여러분 붙인다고 합니다.
이렇게 떼서요.
네, 눈 옆에다 호박을 붙여볼 거예요. 와! 어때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근데 너무 눈에다 붙여갖고 눈을 못 감을 것 같은데? 채민이가 이제 무섭게 보이기 위해 눈을 감지 않기로 결정했나봐요. 눈 옆에 저렇게.
이번엔 달림 해볼게요.
달림을, 자, 달림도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조그마지만 달림.
네, 저 달림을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오! 와! 좋아요. 와!
이거는 그냥 별이었지만 이번엔 더 반짝반짝거리는 별을 붙여보겠습니다.
오, 엄청 반짝반짝거리는 별을 붙일게요. 와우! 한번 보여줄까요? 아, 이뻐요. 자, 달과 별을 저렇게 눈 주변에 이렇게 붙여줬어요. 근데 채민아, 하나도 안 무섭고 너무 귀여운데?
네?
어떻게 할 거야?
몰라요. 박쥐.
박쥐, 좋아. 아, 그게 제일 무섭네. 목이 엄청 길어요, 채민이 목이. 완성됐어요, 여러분들. 채민아, 보여주세요. 자, 근데 채민아, 너무 귀여우니까 우리 한번 무서운 표정을 줘볼게요.
네? 네.
시작! 오, 무서워. 오! 덜덜덜덜덜덜덜덜. 아, 선생님 지금 온몸이 떨렸어요. 귀신 백설공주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갖고 온 아이템도 한번 보여줘 볼까요? 무서워요. 유령이 저렇게 그려져 있는 거예요. 여기에 채민이가 사탕을 받을 예정이에요. 가방 이쁘죠? 채민이가 진짜 무섭게 보이려고 가방에 택도 아직 안 뗐어요. 저 택이 그대로 붙어있어요. 무서워. 택도 제거 안 했어요. 2,000원 그대로 나오고 있어요. 아, 요술봉. 자, 그러면 얍! 해주세요. 요술 부려주세요. 저리저리 야! 지금 엄청난 마법을 부렸어요. 이렇게 해서 채민이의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우리 이렇게 파티를 갈 거예요. 할로윈 파티 갈 거예요. 그쵸? 자, 할로윈 파티 가장 무서운 백설공주 표정 갈게요.
네.
시작! 덜덜덜덜덜덜덜. 아, 선생님 다리가 떨려서 촬영 못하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채민이의 무서운 백설공주 메이크업 성공! 그러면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발음했죠? 갈게요. 안녕!
안녕!
파티 때 만나요!
파티 때 만나요, 우리. 뛰어보고 달려보고 들썩들썩 함께 춤도 추고 소리치고 또 노래하며 웃어봅시다. 파란 하늘 하얀 구름 바라보며 하하하하하하 싱그러운.